안녕하십니까. 땅쟁이이창열입니다. 가끔 제가 동영상 올리는 곳입니다. 네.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 소재, 그러니까 여기서 원흥역까지 약 1km, 원당역까지 약 2km, 그리고 서울 접근성 아주 좋습니다. 위치하고 있고요. 건평은 50평입니다. 건평은 50평이고 이 앞에 2차선, 경계 없는 2차선이 지금 확장 공사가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전에는 여기에 도시락, 그리고 농수산물 가공업, 그 다음 건강기능식품, 한약 관련 대사가 운영을 했었습니다. 산업용 전기는 지금 30kW 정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냉동실, 냉장실 이렇게 해서 약 4칸이 되어 있습니다. 4칸이. 그리고 약간 보완만 하면 HACCP 인증이 가능합니다. 약간만 보완하면 HACCP 인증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 여기는 제가 촬영하기 좋아서 들어와 있고, 한번 동선 따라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마당입니다. 예, 마당. 차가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고 물건 상하차하기 좋습니다. 아주. 자, 여기는 검수 및 입출구 전실입니다. 요번에 이전 가시는 분 나간 다음에 새로 리모델링을 해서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 대형 냉동실입니다. 약 평수가 많이 나오겠습니다. 약 7평 이상 나오겠습니다. 여기는 통로입니다. 통로. 자, 한번 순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냉동, 냉장 온도 조절해서 사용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물품에 따라서 이렇게 보관하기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온수 나오는 샤워기가 여기 온수실이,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도 원래 냉장고로 사용했는데 전에 쓰신 분이 필요 없다고 그래갖고 다른 공간으로 쓰던 곳인데 뭐 오셔갖고 필요하시면 냉동실이나 냉장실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여기는 위생전실. 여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들어가서 청결구역으로 연결되는 거죠. 가공실로. 여기는 위생전실입니다. 부자재 보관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목조목하게 50평에 실평수 50평에 오목조목하게 시설을 해 놓으셨습니다. 여기가 청결구역입니다. 가공실. 여기가 가공실입니다. 당연히 상수도고요. 여기는 전처리실 일반구역이고요. 이쪽은 청결구역이죠. 여기는 트렌치 시설도 되어 있고요. 자, 어떤 용도든지 뭐 다 가능합니다. 뭐 건어물, 수산물, 농수산물, 뭐 건강기능식품, 음료 다 가능합니다. 다 문이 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냉동, 냉장실 문들이 다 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냉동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입고해서 이쪽으로 나가서 이제 다시 그 전처리실에서 전처리를 하는, 그게 다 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편리합니다. 네. 임대료는 2,000에 200, 2,000에 200입니다. 시설 권리금은 없습니다. 뭐 주인이 이렇게 시설되어 있는 상황에서 임대 주는 거기 때문에 시설 권리금이 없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러면 제가 신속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하시 부동산 매매, 부동산 임대, 부동산 양도, 매물 접수받아서 신속하게 처리해드릴 것을 땅쟁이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성공하십시오.